예, 기자회견 주체는 민주주의 사수 전교조 탄압 저지 제주 지역 공동대책위원회에서 열게 됐습니다. 2013년 법외노조 시작될 때 제주 지역에서 이제 대책위원회를 구성해서 이제 지금까지 같이 전교조 법외노조 취소를 위해서 같이 노력해 왔었습니다. 일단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참가하신 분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민주노총 제주본부 김덕종 본부장님의 조합원 참석하셨고요. 공무원노조 임기범 본부장님, 그다음 제주여민회 이양신 대표님, 환경운동연합 문상빈 대표님, 참교육 제주학부모회 김여선 대표님과 김남우 사무처장님 참석해 주셨고, 제주주민자치연대 사무처장님하고 협동조합 제주본부장 임기현 본부장님, 그리고 진보당 제주도당 강은주 위원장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그러면 잠시 이제 경과 소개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 10월 24일 고용부로부터 노조 아님 통보를 받았고요. 2016년까지 1심 효력조치 가처분, 항고, 상고를 거치면서 법내노조와 법외노조를 오가게 되었습니다. 2016년 2월 5일 상고심 계류가 있었고요. 2019년 12월까지 계속 계류 중이다가 12월 대법원의 전원합의체로 판결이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원래 2020년 5월 전원합의체 공개 변론이 있었고요. 9월 3일 대법원 전원합의체 선고가 있어서 9월 3일 날 승소 취지의 판결로 이제 고등법원에 파기환송되었습니다. 그리고 9월 4일 고용노동부로부터 법의 취소, 노조 아님 통보를 취소한다는 이제 공문이 전교조 들어왔습니다. 이상 경과보고를 마치겠고요. 우선 전교조 제주지방 지부장님으로부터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교조 제주지부장 문희연입니다. 그동안 법외노조 취소하라라는 기자회견은 여러 번 해봤는데 이렇게 법외노조가 취소되고 법내지위를 확보한 상황에서 여러 기자 여러분 모시고 그리고 우리 제주 지역 공대위 동지들과 함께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감격스럽습니다. 2013년 박근혜 정권이 전교조를 표적 탄압하였고 사법농단의 결과로 전교조는 최대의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박근혜 정권 이전에 이명박 정권 때부터 국정원에서 전교조를 전교조를 탄압하기 위한 각종 조작의 시나리오를 작성하였고 관변 학부모단체를 이용해서 혈세 2억 원이 넘는 돈을 투여해서 전교조를 비난하는 언론 홍보를 시작하였습니다. 이미 그 이명박 정권 때부터 전교조 죽이기의 시나리오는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생각하기에 아마도 이명박근혜 정권이 가장 싫어하는 단체는 전교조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7년 동안 학교 현장에서 이 법외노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우리 아이들과 함께 참교육을 실천했던 6만 조합원이 있었기에 저희는 지난한 투쟁을 진행할 수 있었고 지금 승리할 수 있는 그 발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전교조를 지지하고 연대해왔던 많은 노동 시민사회단체 동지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전교조가 법내노조라는 그런 지위를 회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조합원을 대표하여 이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9월 3일 날 대법원에서 내린 판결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고용노동부가 법외노조 통보를 한 것은 우리 노동조합의 법률적인 보호만 제한한 것이 아니라 헌법에 보장된 노동 3권을 제약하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법외노조 통보는 법을 위반한 것이다, 무효이다 라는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법률이 아닌 노조법 시행령으로 노조 아님을 통보한 것은 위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행위를 한 고용노동부는 권한 남용을 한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이번 판결의 요지입니다. 그런데 대법원 판결이 끝나자마자 그 뒷날 고용노동부에서 전교조로 공문 하나를 보냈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요 공문인데요. 이 한 장을 보냈습니다. 전교조 법외노조 통보했던 것을 취소하는 것을 알리는 공문입니다. 지금도 기억하는데 2013년 10월 24일 고용노동부는 전교조 본부로 팩스 한 장을 보냈습니다. 너희는 이제 노조 아니다. 그걸 팩스 한 장으로 알려왔습니다. 그래놓고 대법원 판결이 끝나자마자 바로 법외노조를 다시 취소하는 이것을 공문 한 장으로 보냈습니다. 너무나 쉽게 이렇게 종이 한 장으로 할 수 있었던 것을 7년간이나 미뤄왔던 것입니다. 너무 어이없기도 하고 화도 납니다. 하지만 대법원이 이런 정의로운 판결을 내렸기 때문에 이런 고용노동부와 교육부에서 후속 조치가 빨리 진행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박근혜 정권 때는 그렇다 치더라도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지 3년이 지났는데 여태껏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풀지 못했던 이 정부는 전교조에게 사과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33명의 해직 교사들을 다시 교단으로, 우리 아이들 곁으로 다시 보내야 합니다. 그것도 즉시 원상 복직을 할 수 있도록 교육부가 빠른 조치를 하기를 촉구합니다. 그리고 제주 지역에서는 법외노조 투쟁을 통해서 직위해제를 당했던 김영민 전 지부장이 있습니다. 이분의 지금 징계 부분이 지금 걸려 있는데 이 징계 철회도 즉시 할 수 있도록 교육청에 요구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저희를 법외노조로 만들었던 노조법과 노조법 시행령을 즉각 개정할 것을 요구합니다. 전교조는 그동안 법외노조에서도 학교 혁신과 학교 민주주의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을 위한 참교육 실천을 위해서 더욱 매진할 것입니다. 전교조의 앞으로의 행보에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그동안 함께해 주신 모든 도민 여러분 그리고 여기 계신 연대단체 회원들 모두에게 깊은 연대의 마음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말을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구호 하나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끝에 두 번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부는 전교조에 진심으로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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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외노조 피해 회복 후속 조치 즉각 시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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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은 김동쪽 민주노총 제주본부장의 연대 발언 듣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제주본부 본부장을 맡고 있는 김덕종입니다. 우선 7년여간의 기간 동안 법외노조 철회투쟁의 최선두에서 삭발, 농성, 집회, 기자회견, 험난한 투쟁의 과정을 묵묵히 이어오며 드디어 법외노조 철회라고 하는 승리를 만들어낸 우리 전교조 동지들께 깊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교조의 법외노조 철회 선고는 시대정신입니다. 너무나 상식적인 결정입니다. 하지만 그 상식적인 결정을 만들어내는데 무려 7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너무나 슬픈 대한민국의 현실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그 적폐 7년여 시간 동안 그 절반은 문재인 정부가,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있는 시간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지적하고 싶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전교조의 법외노조 철회를 약속하였지만 스스로 법외노조 철회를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사법부의 극히 상식적인 판결을 통해서 법외노조는 철회되었습니다. 3년 4개월의 시간 동안 문재인 정부 또한 적폐였음을 분명하게 밝혀두는 바입니다. 이제 전교조의 법외노조는 철회되었습니다. 그 후속 작업이 조속하게 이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공식적 사과와 해직교사들을 다시 교단으로 돌려보내는 후속 작업이 조속하게 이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헌법유린 국정농단의 희생, 전교조의 법외노조 철회 결정을 환영하며 이후 전교조와 함께 다시 한국 사회가 더욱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으로 바뀔 수 있도록 민주노총도 함께 싸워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김효선 참교육 제주학부모회장님의 연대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더운 날씨에 모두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교육 제주학부모의 김여선입니다. 먼저 전교조의 법적 지위 회복을 축하하며 학부모들도 같이 기뻐합니다. 애초에 불법 국정농단에 의해서 저질러진 일이기 때문에 이 결정은 사필귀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심으로 돌아가 생각을 해보면 87년 6월 항쟁 이후에 수많은 국민들과 선생님들의 마음이 모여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폭력적이고 비민주적인 교육을 참교육으로 바꿔보고자 하는 많은 이들의 노력이 그동안 많은 일들을 바꿔왔습니다. 교육 현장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전교조가 합법 지위를 잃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힘을 모았습니다. 전교조에 대한 기대와 관심 그리고 요구와 애정들은 전교조가 전교조만의 조직이 아니라는 것을 잘 증명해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교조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우리 교육의 공공성 강화와 불공평하고 불공정한 일들을 바로잡고 교육의 질적 변화를 위해서 함께 노력해 가야 할 것입니다. 학부모들도 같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전교조의 합법 지위 회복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호 한번 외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전교조 법외노조 조치, 정부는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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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외노조 피해 회복 즉각 시행해라! 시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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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은 공무원노조 임기범 본부장님으로부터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제주지역 본부장 임기범입니다. 이렇게 오늘 기자회견을 낭독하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우리 전교조 동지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전교조 법외노조 취소 판결을 환영하며 전교조 법외노조 취소에 따라 원상회복을 위한 후속 조치를 촉구한다. 10년 전 이명박 정권이 국정원이 전교조 탄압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박근혜 정권 고용노동부가 칼날을 휘둘려 2013년 24일 팩스 한 장으로 전교조의 노조 아님을 통보한 지 7여 년 만에 마침표를 찍는 대법원의 판결이 지난 3일 있었다.
이번 법원노조 취소 판결로 전교조는 마땅히 누려야 할 노조할 권리를 회복할 수 있게 되었다. 사법 정의가 바로 세워진 대법원이 정의로운 판결을 환영한다. 만시지탄이다. 당연하고 상식적인 결과를 얻기까지 참으로 오랜 시간이 걸렸다. 전교조 법외노조 처분이 국정농단 사법거래의 산물임이 만천하에 드러난 후에도 정부는 그 책임을 사법부와 입법부에 미뤄왔다. 그 결과 법외노조 통보로 대량 해직이 발생하고 노조 전임자에게 직위해제 등이 내려지는 등 노동조합이 기본 권리를 박탈당해왔다. 이러한 전교조 법외노조 처분이 전방위적 국가폭력의 산물이기에 국가는 전교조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 마땅하다. 그리고 7년간의 전교조의 피해를 신속히 원상회복시켜 나가야 할 것이다. 전교조는 1989년 군부독재의 비민주적인 교육을 바꾸고자 떨쳐 일어선 우리나라 민주화의 열매이며 참교육을 실천하여 학교 현장의 민주화를 이어나가는 것이 전교조의 소명이자 역할이었다. 전교조가 다시 합법 노조로 돌아왔고 당당한 합법 노조로서 참교육 정신을 실천하며 삶을 위한 교육에 더욱 매진할 것을 천명하였다. 그 길에 우리도 함께할 것이다. 우리는 전교조 합법지위 회복에 즈음하여 정부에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마지막 세 번을 같이 힘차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부는 국가폭력의 피해자 전교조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라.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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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고자 원직복직 및 징계 철회 등 피해 회복을 위한 후속 조치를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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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0년 9월 8일 민주주의 사수 전교조 탄압 저지 제주지역 공동대책위원회.
예, 감사합니다. 질의응답 혹시 있으면 받겠습니다. 예, 없으면 구호 하나 외치고 기자회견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부는 전교조에 진심으로 사과하라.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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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외노조 피해회복 후속조치 즉각 시행하라. 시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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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기자회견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주도 전교조 법적지위 환영 기자회견.
뒤에 식당에서 점심 같이.